2026년 1월 7일 수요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속에 진행 중인 제63차 국내 순회전도가 어느덧 넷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전도의 현장마다 예비된 영혼들을 만나며 우리가 흘린 땀방울과 기도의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매일 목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강화도에서의 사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화는 단순한 지명이 아닙니다. 역사의 땅, 믿음의 땅, 그리고 수많은 순교자의 피가 스며든 거룩한 땅입니다. 육신은 비록 고단합니다. 낯선 잠자리와 긴 이동시간, 때로는 차가운 시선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이기에 우리는 오늘 다시 신발끈을 묶습니다. 강화도로 향하는 차 안은 뜨거운 기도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단장 목사님의 무전을 따라 모든 차량이 동시에 통성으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만날 영혼들을 도와주옵소서. 20분 동안 계속되는 그 간절한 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질 때 우리는 확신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밟을 강화도 땅이 이미 기도로 예비되었음을 말입니다. 첫 번째 사역지인 강화 플러스 요양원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요양원 사역은 늘 조심스럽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인지능력 때문에 복음을 전해도 반응이 없거나 집중하기 어려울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현장 직원분들도 어르신들이 집중을 못하셔도 실망하지 마시라며 미리 양해를 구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집회가 시작되고 찬양과 뮤지컬, 목사님들의 메시지가 울려 퍼지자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멍하니 창밖을 보시던 어르신들이 한 분 한 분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흐릿했던 눈빛이 초롱초롱하게 빛나더니 이내 우리와 시선을 맞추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고 외칠 때 그 떨리는 손을 들어 올리며 아멘으로 화답하시던 어르신들, 한평생의 고난과 외로움이 예수님의 사랑 앞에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당신은 위험 가운데 홀로 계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힘겹게 내뱉으신 믿습니다라는 그 한마디는 그 어떤 웅장한 찬양보다 아름다웠습니다.
당신은 권세를 떨치시고 영원히 다스리는 분.
단 한 분도 자리를 뜨지 않았고 요양원은 순식간에 눈물과 감사의 잔치터가 되었습니다.
영광을 구하여
지켜보던 원장님은 수년 동안 계셨던 분들이 이렇게 밝게 웃고 집중하는 모습은 처음 본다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섬기는 교회에도 꼭 방문해달라는 간곡한 부탁과 함께 새로운 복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당신은 위험 가운데 홀로 계신 분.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분. 예수, 당신은 참되신 하나님.
2026년 1월 7일 강화도에서의 넷째 날은 우연이 없는 하나님의 완벽한 시나리오였습니다. 날씨를 주관하시고 영혼의 빗장을 여시며 순교자의 피로 이루어진 기독교의 역사를 통해 사명을 깨우치시고 사랑으로 먹이신 하루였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의 무릎 기도가 있었기에 이 모든 기적이 가능했습니다. 기도는 전도 현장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복음의 행진은 멈추지 않습니다. 영적 감동을 안고 이동한 곳은 강화 기독교 기념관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박물관 실장이신 신부님을 통해 2시간 넘게 강화의 선교 역사를 전해 들었습니다. 1866년 토마스 선교사로부터 시작된 순교의 피, 쇄국 정책의 서슬퍼런 칼날 아래서도 믿음을 지켰던 신앙 선배들의 이야기가 우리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소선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렸으니 반드시 열매 맺을 것입니다. 25 젊은 나이에 이 땅에 온 지 3개월 만에 병으로 숨을 거두며 남긴 선교사의 마지막 유언, 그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우리가 겪는 오늘의 피로와 거절이 선배들의 목숨을 건 헌신에 비하면 과연 무엇일까를 자문했습니다. 기념관을 나서는 대원들의 눈빛에는 다시금 뜨거운 사명감이 불타올랐습니다. 이 복음의 횃불을 우리 세대에서 결코 꺼뜨리지 않으리라 신발끈을 동여매는 거룩한 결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지친 우리의 육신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김하영 사모님의 친정인 김종인 장로님 댁에서 정성껏 준비해주신 밥상과 따뜻한 잠자리는 마치 고향집 같았습니다. 선뜻 많은 인원인 우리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집을 내어주신 손길 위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강화 형제 나사로의 집에 도착하니 반가운 얼굴들이 보입니다. 생업을 뒤로하고 연차까지 내며 달려온 분당의 직장인 단원들. 단 며칠이라도 전도의 현장을 지키고 싶어하는 그들의 뒷모습에서 복음의 뜨거운 열정을 배웁니다. 이곳엔 대를 이어 사명을 지키는 이들이 있습니다. 원로 목사님과 아드님 목사님, 그리고 오랫동안 이곳을 섬겨오신 모두가 섬기는 교회 이화 목사님까지. 2년 만에 다시 찾은 이곳은 말 그대로 은혜의 소낙비가 내리는 현장이었습니다. 찬양 소리에 닫혔던 마음문이 열리고 선포되는 말씀 앞에 모두가 하나 되어 반응했습니다. 더 자주 와달라는 원로 목사님의 간절한 손길에서 우리는 9월에 재방문과 강화 미션스쿨에서의 집회를 약속했습니다.
죽음 이긴 주 휘장 찢었네. 죄와 무덤 잠잠케 해. 온 하늘 외쳐 영광 찬양해. 주 예수 다시 사셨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지만 전도자들에겐 식탁에 앉아 여유 부릴 시간조차 사치일 때가 있습니다. 이천희 목사님 내외께서 정성껏 준비해주신 김밥 한 줄, 각자 차 안에서 좋아하는 메뉴를 골라 먹으며 나누는 소박한 점심이지만 그 속엔 세상 어떤 만찬보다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섬기시는 목사님 내외와 온 가정의 건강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피곤함마저 지독한 기쁨이 드는 이 길, 갈보리 선교의 전도 여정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통로 삼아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누군가의 영혼을 깨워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내일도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역 위에 함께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발걸음이 닿은 곳은 두 번째 집회 장소인 그라시아 주야간 보호센터였습니다. 사실 이곳은 미리 예정된 곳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를 예비된 영혼들에게로 강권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방문이었음에도 어르신들은 마치 오래전 헤어진 가족을 만난 듯 우리를 맞아주셨습니다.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터져나오던 어르신들의 투박한 아멘 소리. 계획되지 않은 순간 속에서도 주님은 가장 완벽한 감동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열심이 우리를 달리게 하셨고 우리는 그저 그 통로가 된 것이 행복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 잘 믿고 나만 장군처럼 여러분 믿음을 꼭 죽을 때까지. 왜? 저 좀 좋아하거든요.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곤고한 일이 참 많잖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일이 더 많아요. 곤고한 일이 더 많아요. 참 그 다음 가사가 참 평안을 몰랐구나. 예? 그냥 자식 먹이고 살려고 열심히 살려고 그러는 동안에 평안 없으셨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곤고한 세상에서 죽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내게로 와. 에덴 동산으로 다시 가는 거예요. 그걸 천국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곤고한 일도 많았고 쉬는 날 없었는데 영원히 편안할 수 있는 나라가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 같이 가셔야 돼요. 우리가 죽은 다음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다시 예수님 믿고 죽으면 다시 부활할 수 있어요. 예수님 다시 살아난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때까지 살아계시면 장례식 없이 다 가시는데 예수님 재림하실 때 장례식 없이 천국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이제 예수님의 뒤만을 따라가야 되는데, 근데 그 예수님만을 잘 끝까지 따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손해도 봐야 되고 핍박도 받아야 되고 그래요. 그래도 그걸 끝까지 견뎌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예수 배반하지 말고 예수님의 뒤만 따라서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마감하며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해봅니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입니다. 때로는 발걸음이 무겁고 때로는 육신의 피로가 어깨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았던 그 수많은 눈동자와 간절한 손길들은 우리가 왜 이 길을 멈출 수 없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분당에서 달려온 단원들의 구슬땀, 이천희 목사님 내외분이 정성껏 준비해주신 김밥 한 알의 사랑, 그리고 그라시아 센터 어르신들의 거친 입술에서 터져나온 보석 같은 아멘 소리까지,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던 길에서도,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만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미 앞서 가셔서 당신의 거대한 구원의 드라마를 쓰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위대한 드라마에 작은 조각으로 쓰임받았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우리의 첫 발걸음이 닿은 곳은 우리 복지 요양원이었습니다. 시린 겨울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지만 우리 갈보리 선교회의 가슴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오직 주님의 세심한 인도하심만을 의지하며 달려온 제63차 국내 순회전도. 그 대장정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인천의 하늘은 마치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 맑고 투명했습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천장을 바라보지만 마음의 귀를 여신 분들, 휠체어에 몸을 맡기고도 고개를 끄덕거리며 화답하시는 분들, 그곳에 모인 모든 영혼은 주님의 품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히 잊지 못할 장면이 있습니다. 맨 앞바닥에 앉아 어르신들의 손을 맞잡고 끝까지 자리를 지키던 한 요양보호사님의 모습입니다. 그녀의 눈에 맺힌 이슬은 어르신들의 고통을 함께 짊어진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집회를 마치고 모든 기자재들을 싣고 저희가 떠나갈 때까지 엘리베이터 앞까지 쫓아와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던 그 뒷모습에서 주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셔서 요양보호사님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큰 은혜와 감동으로 그렇게 눈물 짓게 하신 줄 믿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해요. 즉 마음으로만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삶 가운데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사셔야 할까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요, 성경을 읽고 배우고 듣는 것, 이게요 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이제 막 믿으셨지만 영적으로는 아직 갓난아기에 불과해요. 영적으로도요 성장을 하려면요 가만히 있다라고 해서 성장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으면 이제 시작 지점에 놓여진 거고요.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가야 합니다. 어디까지 성장해 나가야 할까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사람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서 점점 더 성장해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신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요. 그런데 그것을 듣지 않는다, 읽지 않는다, 배우지 않는다. 이것은요, 과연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의심해 볼 만한 분명한 이유가 되는 거죠. 왜요? 믿음은요, 뭘로 이어져야 된다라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삶으로. 믿음은 삶, 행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모든 순간이 선하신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길을 내시고 마음을 여시고 눈물을 닦아주신 분은 오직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한 주간의 모든 여정을 돌아보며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멀리서 보이지 않는 기도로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이 길을 함께 걸어주신 모든 동역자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았으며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강남 요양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계산을 언제나 뛰어넘습니다. 집회를 마치고 떠나려던 찰나 불과 2시간을 앞두고 예기치 못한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같은 건물 아래층에 있는 또 다른 요양원에서의 집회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한 건물 안 세 개의 요양원이 모인 그곳은 마치 주님께서 미리 준비해 두신 거대한 은혜의 그물과도 같았습니다. 우리는 서둘러 아래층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무거운 장비를 옮기는 팔다리는 고됐지만 영혼은 독수리처럼 날아올랐습니다. 사실 문을 열고 들어서기 전 우리의 마음 한구석엔 작은 염려의 안개가 피어올랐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기력이 없으십니다. 힘들어하시니 최대한 빨리 끝내주세요. 라는 직원들의 조심스러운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걱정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무표정하게 앉아 계시던 어르신들의 눈동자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야윈 손마디로 힘차게 박수를 치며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은 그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었습니다. 집회가 마무리될 즈음 어르신들은 저희의 손을 놓지 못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머물러주면 안 되겠나 라며 눈시울을 붉히시던 그 간절한 눈망울, 그렁그렁 맺힌 눈물 속에 담긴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차가운 삶의 끝자락에서 만난 뜨거운 천국의 위로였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은 작은 소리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큰 울림으로 바꾸어 영혼들을 깨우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도 오늘 우리가 만난 그 어르신들의 미소 같은 하나님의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갈보리 선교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고 다음 2주차의 전도 집회를 위해 나아가겠습니다.